안녕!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실험이 아니라 오랜만에 못말리는 요리를 해볼 겁니다. 제가 요리를 안 한 지 한 3달 됐나요? <laughs> 네, 요리 컨텐츠를 한다고 했는데 3달이나 됐기 때문에 실험을 솔직히 할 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섭둥이님께서 요리 컨텐츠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요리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요리는 진짜 간단한 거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TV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마약 토스트라고 섭둥이님께서 마약 토스트를 만들어 달라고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마약 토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준비물 정말 간단해요. 식빵하고 버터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버터가 없기 때문에 옥수수 마가린이나 뭐 버터나 비슷비슷하고, 또 버터나 마가린이 없으신 분들은 카놀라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준비해 주시면 준비물이 끝입니다. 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Yes! 자, 후라이팬에다가 열을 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린 버터. 자, 이 마가린 버터를 후라이팬에다가 크게 푸셔도 돼요. 네, 이거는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칼로리가 폭탄이 되기 때문에 마약 토스트가 되게 칼로리가 높은 음식이거든요. 자, 이렇게 버터를 후라이팬에다가 녹여줍니다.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자, 불은 약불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세면은 빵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설탕을 넣어줍니다. 이 버터 위에다가 설탕을 뿌려줘요. 자, 버터하고 설탕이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잘 녹여주신 다음에 여기 위에다 이제 빵을 올려주시면 끝이에요. 자, 빵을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빵을 올려주고, 냄새가 너무 좋네요. 근데 이거는 한 개 이상 먹으면은 칼로리 책임 못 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뒤집어 가면서 골고루 빵을 적셔 주신 다음에 이렇게 계속해서 뒤집어 주시면서 빵을 구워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처음에는 좀 이게 빵이 막 이렇게 흐물흐물하고 약간 축축해 가지고 에이, 저걸 왜 먹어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바삭하게 구워지니까 노력과 인내를 갖고 빵을 정성스럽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짜잔, 짜잔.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자, 더 익혔다가는 빵이 탈 것 같은데, 자, 요 정도만 익혀서 자, 접시에다 올려주시면 마약 토스트 완성입니다. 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원래 바삭바삭한 걸 좋아하기 많이 구운 거지 탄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접시 위에다가 빵을 좀 식혀주시면은 빵이 식으면서 바삭바삭해진다고 합니다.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뜨거워.
이게 원래 이런 맛인가? 이거 원래 이런 맛인가? 그럼 마가린 써서 그런가? <laughs> 맛이 왜 이러지? 약간 그 달고나 먹는 느낌이요. 설탕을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왜 맛이 이러지? 원래 이 맛인가? 써요. 타서 그런가? <laughs> 맛이 진짜 왜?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마가린 때문인지 설탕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기대했던 거보다 맛없어요. 이게 왜 마약 토스트지? 원래 이런 맛인지 모르겠는데 프라이팬 때문인가? 이게 계속 먹으면은 먹고 싶어지는 맛이네요. 정말 마약 같아요. 처음엔 맛없었는데 계속 먹고 있잖아요. 제가 절대 이게 방송 분량이 적어갖고 먹고 있는 게 아니라요. 진짜 맛있어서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 믿기신다면은 만들어 먹어보세요. 저처럼 마가린 말고요, 버터. 근데 버터로 해도 이런 맛 날 것 같은데? 버터랑 마가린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나는 아무 생각이 없어. 왜냐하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지. 왜 아무 생각이 없는지를 생각해 볼 수도 없어. 그냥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야. 그렇게 우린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거야. 생각하지 마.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만 좀 해, 새끼야.
자, 제가요 다시 만들었어요. 아까 그거 너무 맛없어갖고 제가 먹다가 다 먹긴 했습니다. 저는 음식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아까 뭔가 문제점을 찾아보니까 제가 빵을 좀 더 많이 익혀가지고 빵이 좀 뭐라 해야 되죠? 설탕이 좀 많이 익으면 그 달고나처럼 딱딱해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빵이 맛없었던 것 같아요. 설탕이 그 열이 가해지면 되게 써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썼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적당히 익히고 또 설탕도 적당히 넣었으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맛이 똑같으면은 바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좀 빵이 폭신폭신하고 그 캐러멜 팝콘 먹는 느낌이에요. 영화관 가서 캐러멜 팝콘 대신 먹으면 좋을 것 같은. <laughs> 개소리야 이게. <laughs> 내가 이거 왜 한다 했지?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마약 토스트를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고요. <laughs> 정말 맛있었어요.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맛이 어떤 맛이냐면 달고나랑 식빵이랑 같이 씹어먹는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네, 맛있었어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